I'm your energy, I'm your energy, GS칼텍스.
예, 저는 올해 그 여자 배구 국가대표팀에서 어, 의무와 체력을 담당하면서 함께 어, 팀을 맡았던 송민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지금 많은 팬분들이 의무 트레이너라는 직업에 대해서 조금 궁금해할 것 같아요.
음, 팀에서 지금 의무 트레이너는 일단 선수들의 컨디션 관리를 맡아서 하고요. 그래서 뭐 테이핑, 그다음에 뭐 체력, 그다음에 이제 훈련이나 시합이 다 끝난 뒤에 다시 리커버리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기본적인 처음에 스트레칭, 그다음에 웜업, 그다음에 다이나믹 웜업도 하고요.
네.
그다음에 뭐 오전에 오후로 이렇게 나누니까 오전에는 웨이트를 평소에 많이 하거든요. 선수들이 예, 뭐 다치지 말라고도 하고 근력을 이제 떨어지지 말라고 유지를 많이 하라고 예, 그렇게 하면서 좀 활동을 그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나 일단은 제가 오늘 이렇게 승민근 트레이너님을 모신 이유는 어, 우리 지에스칼텍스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소영, 강소휘, 나현정 선수가 국가대표 선수로 오래 활약을 했잖아요. 화- 어떤 활약을 했고 또 이제 어, 재미있는 에피소드 같은 게 있는지 한번 들어보고자 제가 오늘 트레이너님 모셨거든요.
음.
그렇게 하니까 우리 팬 여러분들이 마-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아, 네.
이쯤에서 우리 어, 국가대표 나현정 선수의 뭐 일화 같은 거 하나 들어볼 수 있을까요?
뭐 브이엔엘이라든지 세계 대회를 같이 갔었던 선수인데 어, 이런 그 자기 관리를 엄청 잘하는 선수였어요.
네. 어, 네.
예, 자기가 운동이 부족하다 싶으면 또 나- 야간에 나와서 운동 개인 운동도 하고 리시브나 수비에 있어서 이런 것들을 계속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너무 되게 사- 예, 너무 예뻤었던 선수 같아요.
어, 대견한 선수. 어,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참, 어, 타고난 것 같지만 또 한편으로는 노력하는 선수군요.
엄, 엄청 노력을 하다 잘하기도 하는데 그게 좀 더 부족하다 해가지고 좀 더 막 열심히 또 뛰어서 땀을 빼기도 하고 컨디션 관리를 하기도 하고 리시브가 안 되는 날엔 좀 나와서 야간에 또 이렇게 채우니까 어 너무 멋있더라고요.
네. 네네. 음, 어, 아, 음, 어.
이게 프로 선수답구나 정말.
네, 지금 어, 우리 지에스칼텍스에서는 나현정 선수가 맏언니거든요. 맏언니인데 어, 또 이제 세- 국가대표 선수로 갔을 때는 이제 더 위에 언니들이 있다 보니까 약간 중간 역할을 했을 것 같아요.
아, 아, 네네. 그렇죠.
중간 선, 중간 나이로서 또 어떤 역할을 했나요?
네.
분위기 메이커라던가.
어, 네, 맞습니다. 아, 중간에서 그 자기가 그 운동뿐만 아니라 이렇게 같이 함께 할 수 있다는 것.
네.
그리고 더 언니들 더 지금 잘하고 있고 뭐 이렇게 자기가 교체돼서 들어가서도 그 막 더 뛰어다니면서 화이팅을 더 많이 넣어줬던 선수예요.
네. 아, 그런 뭐 팀워크와 이런 분위기 메이크를 톡톡히 했네요.
네. 그럼요. 나현정 선수 그런 부침성과 화이팅 면에서 많은 도움을 줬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 국가대표 강소휘 선수에 대한 얘기를 한번, 네, 뭐 재미있는 일화나 아니면은 강소휘 선수가 뭐 이런 선수다라고 좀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네. 강소휘 선수. 음. 강소휘 선수, 어, 갈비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무슨 소위냐면은, 어, 힘소희죠.
네. 아, 힘소희.
강소휘 선수는 힘입니다. 웨이트 트레이닝 엄청 열심히 해요.
아, 그런 웨이트 트레이닝을 강소휘 선수가 조금 더 이렇게 하는 이유가 혹시 뭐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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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그 저는 개인적으로 좀 고등학교 때부터 알았던 선수인데 어, 그 무릎의 상태가 조금 있었어요.
오. 네. 아, 그때 당시에는?
그래가지고 네, 그때 당시에 이제 막 무릎에 대한 뭐 열심히 그런 훈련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게 약하면 자기가 다친다는 거나 이런 것들을 이제 알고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미 프로에 가서도 미리 이제 트레이너 쌤들이 많이 그 좋은 프로그램들을 많이 주시고 대표팀 와서도 그 프로그램을 같이 가지고 저도 옆에서 봐주기도 하고.
네. 어, 뭐 오늘 우리 송민근 트레이너님, 어, 소감 한번 들어보고.
네. 어, 되게 좋은 이렇게 기회를 주셔가지고, 어, 저도 되게 기뻤고, 그다음에 되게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이렇게 같이 호흡해 주시니까, 어, 너무 좋네요.
네.
그래서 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뭐 기회가 된다면 또 얼굴을 또 뵐 수 있으면 또 이렇게 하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뭐 지에스 많이 응원해드리고, 예, 잘 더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네.
네, 아,
자, 그리고 아잉오백님, 트레이너님 자주 나오셔야 할 듯 너무 환상의 조합입니다. 아, 오늘 지금 뭐 트레이너님에 대한 칭찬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만큼 팬 여러분들한테 뭐 정보 전달도 해주시고, 네, 그리고 배구에 대한 해설도 저와 함께 이렇게 도와주시면서, 어, 근데 오늘 굉장히 제가 잘 모신 것 같네요.
아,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음.
아, 저 오늘, 네.
아유, 아닙니다. 너무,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저 오늘 굉장히, 어, 이렇게 팬 여러분들이 트레이너님에 대한 칭찬을 해주시니까 저 굉장히 뿌듯합니다. <laughs> 자, 지금, 네, 뿌듯합니다.
<laughs> 뿌듯합니다, 이런.
그리고 지금 이 오늘 트레이너님 진행이 너무 깔끔하셨다고.
아유, 아니, 아니.
그리고 또, 어, 다음 대표, 국가대표팀 이렇게, 어, 치료를 맡으셨을 때 특히나 우리 지에스 선수들 특별 케어 부탁드린다고.
네, 네. 오, 그럼요. 네,
아, 요런 훈님, 요런 의-, 의견 굉장히 좋네요.
네, 네,
자, 여러분 오늘, 어, 여자 대, 여자 배구 국가대표 칠 호 트레이너 송민근 트레이너님과 함께 방송을 진행해 봤습니다.
네,
어, 다음번에도 제가 섭외를 해서 한 번 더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고, 어, 다음 경기는 저희 십일월 이십오일 네, 장충체육관에서 케이지씨 인삼공사와 함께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네. 아유, 이십오 일. 네.
우리 장충체육관에서 또 만나요.
음.